소방설비기사 필기 이천십일 년 이 회 소방관계법규. 암기 과목으로 문제와 답만 있으며 해설이 필요한 문제의 경우 간단한 해설을 첨부하였습니다. 다음 중 소방기본법상 소방대가 아닌 것은? 자위소방대원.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의 업무가 아닌 것은? 의용소방대의 조직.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원활한 소방활동을 위하여 소방용수시설 및 지리조사 등을 실시하여야 한다. 실시기간 및 조사 횟수가 옳은 것은? 월 일 회 이상. 다음 중 화재를 진압하거나 인명구조 활동을 위하여 사용하는 소화활동설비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자동화재 속보설비. 해설. 자동화재 속보설비는 경보설비에 속한다. 소방시설공사 착공신고 후 소방시설의 종류를 변경한 경우에 조치사항으로 적정한 것은? 소방시설 공사업자는 변경일부터 삼십 일 이내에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신고하여야 한다. 근린생활시설 중 목욕장인 경우 연면적 몇 이상이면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해야 하는가? 천. 소방시설 공사가 완공되고 나면 누구에게 완공검사를 받아야 하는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 소방대장은 화재, 재난재해 그 밖의 위급한 상황이 발생한 현장에 소방활동구역을 정하여 소방활동에 필요한 자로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자 외의 자에 대하여는 그 구역의 출입을 제한할 수 있다. 다음 중 소방활동구역에 출입할 수 없는 자는? 소방대장의 출입 허가를 받지 않은 소방대상물 소유자의 친척. 화재의 예방조치 등을 위해 옮긴 위험물 또는 물건의 보관기간은 규정에 따라 소방본부나 소방서의 게시판에 공고한 후 어느 기간까지 보관하여야 하는가? 공고기간 종료일 다음 날부터 칠 일. 특정 소방대상물로서 숙박시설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오피스텔. 특수가연물의 품명과 수량 기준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면화류 이백 킬로그램 이상. 다음의 건축물 중에서 건축허가 등을 함에 있어 미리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범위에 속하는 것은? 바닥면적 백 제곱미터로 무창층 공연장이 있는 건축물. 다음 위험물 중 자기 반응성 물질은 어느 것인가? 질산에스테르류. 둘 이상의 위험물을 같은 장소에서 저장 또는 취급하는 경우에 있어서 해당 장소에서 저장 또는 취급하는 각 위험물의 수량을 그 위험물의 지정수량으로 각각 나누어 얻은 수의 합계가 얼마 이상인 경우 해당 위험물은 지정수량 이상의 위험물로 보는가? 일.
소방시설 공사업자가 소방시설 공사를 하고자 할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소방시설 착공신고를 하여야 한다. 공공의 소방활동에 필요한 소화전 급수탑 저수조는 누가 설치하고 유지관리하여야 하는가? 시도지사. 소방대상물이 공장이 아닌 경우 일반 소방시설 설계업의 영업범위는 연면적 몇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인가? 삼만. 자동화재 탐지 설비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방시설의 하자가 있을 때 관계인에 의해 하자 발생에 관한 통보를 받은 공사업자는 몇 일 이내에 이를 보수하거나 보수 일정을 기록한 하자 보수 계획을 관계인에게 서면으로 알려야 하는가? 삼 일. 특정 소방대상물의 소방안전관리 대상 관계인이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한 날부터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신고하여야 하는 기간은 십사 일 이내. 법 개정으로 기존 과년도 문제 중 일 문항이 삭제되어 이십 문항이 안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 법이 개정되어 답이 바뀌는 경우 영상 하단 댓글로 알려드리니 댓글 확인 부탁드리며 유튜브 영상 하단 설명란에 각종 필기, 실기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확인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